노리셋 가실? 노리셋 go? 악! 넵. 아! 아니, 그냥 얘 싫어. 1. 방 클리어. 야, 근데 솔직히 전판에 우리 시청자분들이 훈수를, 와, 스킵 필요한데, 와, 1스테이지 스킵, 1스테이지 에러? 스킵 필요한데, 스킵이 없으니까 발판 밟아봐. 스킵 나올 수도 있잖아. 와. 완전 진짜 우리 시청자분들 하루에 총명탕 몇 개씩 드시는 건지 완전 똥농이 대가리래요. 똥농이 대가리들. 야, 이 똥농이 새끼들이라. 나는 먹농이었는데 우리 시청자분들 훈수로 와, 오졌습니다, 시청자분들. 자, 스타버치 맞으면 1.5초 동안 몹들이 늘어져요. 게다가 방도 아주 꿀방이에요. 그리고 스타버치 자체의 속도도 있어요. 개꿀? 좋아. 일단 달방은 공중 카드로 들어가서 피 안 깎이고, 달방에서 2.0 써준 다음에 비방스. 아, 여기부터 찍히고, 그 다음, 예, 뭐 좋은 것 같아요. 게다가 퀵돈도 살 필요가 없어요. 와우. 데미지 1, 사거리 5증가. 퍼펙트. 공중? 이거 돈방 나올 수도 있으니까 템 하나만 사고 들어갈까? 헌웅이. 아. 아. 거봐, 돈방이네. 와, 개소름. 여러분들, 이거 만약에 제가 15원 안 쓰고 들어왔잖아요? 돈 이거 손해본 거예요. 완전 헌웅이 천재. 압정? 압정. 이거 똥농입니다. 밤내. 님들 뇌예요, 이거. 공중이지? 얼로 들어가자. 창, 창. 멸망전 고고싱? 응, 안해. 여러분, 남는 게 돈입니다. 1스테이지 스킬, 1스테이지 초기화는, 상대도 2.0. 아니, 이러면 쌤쌤이지? 일단 매직무시 1.5배. 엑스레이, 비방의 뚫려있어요. 뭐, 돈이 남으니 util까지 다 챙겨주겠습니다. 데미지 2.3, 피격 보딜 너무 많이 챙겼나?
어우, 연소 0.7 다음번 템 하나 추가. 순딜 1. 완전 지금 기린이에요, 지금. 연소 0.7 5까지 줍니다. 나머지 하나. 마지막! 접. 파리베리어. 배리어 2개. Speed up. 절대 먹으면 안 돼요. 기피 아이템 1순위. 오? 아니, 두 번씩이나? 나 근데 이거 설마 이거 초기화만 하다가 지는 거 아니겠지? 근데 지금은 아까랑 다른 게 이번에 비방이 찍혀있어요. 엑스레이를 먹었기 때문에. 일단 한 번 더 스킵 가겠습니다. 원래 저 방 비중 되게 낮아져 있거든? 뭘 봐? 꼬리 15원 9피? 이번에 무슨 방? 미트방? 잠깐만, 이거 부활하면 2.0 가져갈 수 있다. 아, 잠깐, 이거 이렇게 하고, 아, 2.0 가져가, 잠깐만. 파밍 솔직히 더 할 필요 없을 것 같거든. 에러방 뭘 더 가. 파밍 그만하자. 확정 스킵 있는 게 나아. 그리고 아직 에러방, 그리고 이거 후반에 가면 돼. 그냥 이게 낫당. 아, 뭐야. 아, 벌써 터졌구나. 얄 임페 모델. 아, 조가세요. 파밍도 안합니다. 섀도우 부활. 게다가 앙팡님도 아마 일단 여러분들 아까 전판에 팝콘 하는 거 플레이 맞죠? 제 한 이제 3번만 더, 아니 이게 한 3일만 더 하면은 이제 뭐 다른 앙팡이나 땅크님처럼 저 뚜까 팰 것 같아요 이제. 아까 전판도 사실 플레이어 파일럿이 좋았더라면 상대방이 이겼었지. 그 데드캐 실수 때문에 게임 터졌는데 보스 가능하냐고? 이게 어떻게 보스가 불가능해요 개새끼야. 이거 그냥 이거 오른쪽 구석에서 저는 그냥 키보드에 손 떼고 라이브 긁어도 클리어 됩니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잠깐만, 오버했어요. 예, 유망주예요. 유망주? 유망주 하니까 좀 약간 야한데? 아, 돈 너무 많다. 아, 그리고 얘 기본 부적이 미동이지?
근데 저 양반 자막 뭐야? 아, 상대방도 위동이에요. 쌤쌤. 저분 자막 오른쪽 아래 뭐죠? 매트. 0.5, 0.7. 포라는 먹어놓자. 예, 이러면 키퍼 나온 거 샵이지. 그냥 2.0이 캐리한 거야. 두 번째 종양. 댐지 1. 아, 그 대결을 이겨서 내 돈을 문상을 가져간다고 해서 괴도 앙팡이야? 아, 그냥 도둑놈이라는 거죠? 아, 여러분 제가 말했잖아요. 이거 제가 말했잖아. 이게 스킵 1스테이지에 파밍을 더 하고 왔어야 된다고. 이러면 유도책을 못 들고 와요. 그러니까 항상 말하지만 훈수를 두지 말라고요. 멍청한 새끼들아. 이러면 이거 파밍을 하고 유도책을 들어야 되는데 그래도 의미 없어요. 예. 아, 이거 어떡하실 겁니까, 이거. 나올 수가 없어요, 이거. 미친놈들아. 버섯이 갑자기 나오는 것도 아니잖아. 그러니까 내가 만든 모드니까 여러분들은 조용히 보고 계세요. 제가 운영자입니다. 깡유도 먹는다는 마인드? 조가. 아, 근데 오늘 2.0 미쳤네? 야이! delay 2감소? 저 비방 2.0으로 비방 졸라 많이 가서 나 지금 벌써 8록이야.
Perthro.
페르트로. 아. 그냥 아몰랑으로 갈까요, 여러분들 그냥? 예? 아몰랑! 오우야. 유도를 버리고, 아, 이름 유도책 왜 산 거야? 유도를 버리고, 하이브 먹겠습니다. 자폭바리 자폭거미 2배 세져요. 에러방 3번 가고 지면은 저 BJ 접을게요. BJ 코코왕방. BJ 자리 내놓겠습니다. 폭주머니는 사면 1인분이지? 연속 0.7. 비방 공짜야. BJ 골조씨. 차! 이거 있으면 거슬리기만 해요. 땡진이 창. 땡진 땡진! Spear of Destiny.
아라드인, 제가 이제 또 프로 아라드인, 제가 다니는 교회가 이제 GBL 교거든요. 오늘 또 수요일 6시에 제가 교회에 출근하러 가야 됩니다. GBL 교라고 하는데, 이 GBL 교, 뭐라야, 교회에 다니는 그 뭐라고 하냐, 그러니까 방송에서는 시청자라고 하잖아. 그 뭐라고 하지, 막 회사니까 약간 낮은 등급. 회사는 사원이라고 하고, 그 뭐라고 하지, 교회는 뭐라고 하지, 그 뭐라고 합니까 여러분들? 아, 신도. 예. 이 GBL 교회 신도들은 약간 그 이상한 게 뭐냐면은, 이제 그 교회, 그 GBL 교회 수장을 욕을 존나 해요. 욕을 안 하는 신도가 없어요. 그냥 종특입니다. 자기가 다니는 교회인데 그 교회에 이제 수장님을 오지게 욕해요. 수장님이 이제 띵진이라고 하거든요. 띵진? 아, 시간 가고 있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떠들다 가신다고? 괜찮습니다. 어차피 저 새끼 족바. 종양 됐었네? 아니, 이거 진짜 이거 지면 BJ 내줘야 돼요, 이거. 왜냐? 아니, 에러 3번 갔어요, 지금. 오! 이걸? 아, 열쇠. 뭐, 그래도 나쁘진 않네. 너무 명중되면 데미지 2배까지 올라갑니다. 몰라, 아무렇게나 챙겨. 어차피 돈 존나 많아. 스피드 0.6 싸가지고 증가. 근데 아무렇게나 챙겼는데 템이 잘 나왔네요. 찡돌! 데미지 1. All stat. 다 챙겨. 순딜 다 챙겨. 기린이야, 그냥 다 먹어, 순딜. 데미지 넘기지 마. 어? 뭐가 빡? 투구피입니다. 예, 잠깐 이거. 야, 다음 스테이지 천사각이다. 차. 다음 스테이지에, 잠깐만. 달방에 페르트록시 나오나요? 페르트로시? 뭐, 맨 처음 먹었다. 아, 이거 텔 뜰 수도 있잖아. 아, 어차피 텔 떠도 지금. 끄핑? 그러니까 아까 악마방에서 챙겼으면은 게임 터졌는데. 1.5, 0.3. 거기서도 나오긴 하는데, 문제, 아, 그리고 게다가 여러분 포커지예요. 저 일단 정말 뜬금없게도 9핀 됐는데, 게다가 그 포커지라 천사 확률을 따로 못 올려요. 낙스 2개. 뭐 드냐면은, 좋아요. 당연히 열쇠 들 겁니다. 근데 왜 동전 먹은 다음에 플래페님 먹었죠? 저도 모르겠습니다. 예.
야, 이거 위즈 복사되냐? 아, 이거 좀 한번 팩 체크 해보고 싶은데. 위즈가 이게 공격 방향이 가운데로 안 나가는데 2배가 되거든요? 좀 궁금하긴 하다. 아, 몰라. 나도 페르트로 물고기 자리 맥둘레이 1감수 눈물 크기. 아, 족가세요. 저기다 페르트로 안 씁니다. 3블랙 댐지. 천사방에 그냥 써도 태만한데 누가 미쳤다고 졌다 씁니까? 오, 룬덱! 손나 오랜만에 본다. 랜덤 소환이에요. 여기서는 룬이 티어가 엄청 좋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룬 다 사게요, 그냥. 아, 잠깐만! 여기서 페르트로 나오면 되는구나! 울. 야, 이거 페르트로 뜨면 4레어다. 자, 이제 투룬 알기즈랑 짜폭발이 짜폭검이 나왔습니다. 이거 한방 소환하면 안돼. 여기 돌고. 아, 쿨 근데 안 되려나? 이번이 마지막 같은데? 자, 룬 여기 돌면 룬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온다. 들어가면 룬 나오나? 근데 들어가면 룬 나오는 거면 여기 체크한 거 잘한 거야. 여기 들어가면 어차피 악마방도 몬스터 있잖아. 땅 안 나오네. 땅 나왔다. 에와즈. 아, 천사. Relic. 이거는 근데 괜찮아요. 왜냐? 복시는 잔상도 복사하거든요? 그니까 어딨냐? Relic 방 5개당 소울하트 1개. 이거 먹고 키피스 먹고 잔상을 복사해서 그래도 투레어입니다. 와우! 6대 맞으면 데미지 2배. luck 9 기준으로 3.2배. 지금은 luck 졸라 많기 때문에 그냥 3.2배예요. 그러면 46. 게다가 레이지 2배. 2배, 3배. 6배, 지금 데미지 6배 챙긴 거예요. 근데 아직 끝나지 않습니다. 8각. 빠밤. 빠바바밤. 부금각. 부금 바꿀게요. 부금. 자, 일단 퀵 차지스. 맥둘레이는 필요 없잖아 더 이상. 족가고. 와, luck 8 기준으로 2분의 1입니다. 스탯 데미지의 2배. 자, 일단 빨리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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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어? 아, 잠깐, 이거 연사까지 같이 챙겨야 되는데.
아, 이거 안 할게요. 이거 안 해. 이게 얘 연습까지 같이 챙겨야 돼서 이거는 그냥 안 하겠습니다. 이거 안 할게요. 안 할게요. 아, 좋을까요? 안 해요. 그냥 안 할게요. 이거 그냥 게임 터져요. 이거 1, 2, 3, 4, 5, 6. 몇이냐 이러면 97. 100이라 치자. 100이면 320. 눈물 한 발딱 320이에요 지금. 게다가 룬백도 있으니 무한 알기지에다가 그냥 지금부터 이제 파밍에 파로 할 필요 없이 그냥 무조건 닥진에 플레이하면 돼. 와, 데미지 미쳤다. 데드유니언. 눈물 크기, 몹지형 관통. 딱 필요한 게 나왔네. 데미지 특성 레이저. 자, 그리고 에바즈 어딨어? 어? 잠깐, 에바즈 어디다 팔아먹었죠? 어? 얄. 어? 상대 근데 초코유의 칼?
Awas.
눈물 공격 확률로 막아줍니다. 3눈. 캔서 2delay 감소. 와우. 7delay. 혈사포. 여러분 혈사포 먹어도 이길 것 같은데, 어? 여러분 혈사포 먹어도 이길 것 같은데 먹어도 됩니까? 네, 플레이지 기준으로 2, 7, 90.58. 그리고 어차피 혈사포는 연사 요구를 많이 필요로 안 해. 일단 이거부터 쓰자. 160! 60%! 연사 변화 없어. 컷! 제네시스 아깝다고? 아, 그냥 깨낼게, 그러면 그냥.
Perthro.
와! 데미지 1, 유도 배수 2.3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안전한 헌홍이. 안홍이. 상대방씨 이거 끝났어요. 당신 물초코 떠도, 당신 물초코 떠도, 당신 물초코 뜬 딜이랑 제 딜이랑 같습니다.
아! 오우. 이거는 뭐, 맥 하나만 있으면 뭐, 이것만 있으면 되지 뭐. 그리고, 퓨리티? 풀플라 눈물 크기. 아, 근데 먹으면 튕길, 아, 이왕 근데 발기시키, 아, 이왕 근데 커지게 만드는 거, 쭉 커지게 만들자. 순딜 1, 지금같이 지릴 겁니다. 10! 1, 2, 3, 4, 5, 6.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연사까지 띄워야 돼요. 그래야 완성. 7. 아이, 족같은 게임. 퓨리티 연사 주세요. 7. 4분의 1이에요. 25%. 아, 이번엔 랭귀지야. 다시. 차! 시험 문제 찍어서 맞출 확률보다 높습니다. 아! 됐다. 근데 3이네, 그래도. 이랬는데 맞으면 존나 허탈. 여러분, 가겠습니다. 게다가 이거 여러분, 서큐 한 마리밖에 없지만 서큐 축 겹칠 거예요. 아! 아니, 이거 안 보여! 너무 정신없네요, 이 조합. 녹방으로는 안 쓰겠습니다. 샵 노잼. 너무 두들겨 폈어. 너무 일방적인 판이야. 이런 판 굉장히 싫어해요.
바람이 귀엽게 부는 동네는 분당. 애기 상자. 상자 이거 세 번. 이거 귀여워. 높은 곳에서 애기 낳는 거. 아, 저 새끼 자르세요. 병신 같은 새끼. 시청자 2명이 다 맞췄습니다. 저 새끼, 야, 매겨. 한 잔 매겨. 시원하게 타주세요, 매니저분들. 매겨라 한 잔 빨리. 했던 거 하지 마세요. 착, 착, 착. 아, 근데 딜 왜 이래, 나. 앙팡씨! 저 방 좀 시켜주세요. 저, 사실 어제 샤워를 안 하고 잤는데, 제가 샤워 원래 1일 1회 하거든요, 여름이라. 네, 어제 샤워 안 했는데, 지금 몸에 땀이 너무 많아요. 저 지금 라이브도 땀이 찼어요. 저 이거 다음에, 예? 이거 나 저 빨리 씻으러 가야 될 것 같아. 아니, 땀 너무 심해. 나 너무 더워. 저 지금 몸 만지면 미끌미끌하다니까요? 예? 아, 왜 패배 인정하시는 각이냐고요? 아니, 그러면은 그냥 탈주하는 건 그러니까, 앙팡씨, 애결로 갑시다, 애결로. 예? 소리는 아니고, 애결로 갑자고, 애결로. 내가 1라운드 이긴 거 있잖아. 애결 알겠습니다. 바로 돌리세요. 아, 그럼 저 씻으러 갈래요. 아, 안 돼요. 너무 더워요. 그러면, 여러분, 수요일날은 10시에 또 있습니다. 와, 이 주사위 한 방에 내 5,000원이 날아가는 거야? 짜잔! 3.5. 자, 빨리 당신 굴리세요. 3.5보다 일단 제일 높은 거는 키퍼예요. 머파가 있으니까 초반에. 기도 나와라, 확. 아.